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삼백오십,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삼백오십칠 쪽 십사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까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날이 이제 추워져요. 겨울이 이제 에, 다가왔습니다. 겨울 되면 조심해야 될 게 많아요. 조심해야 될 게. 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애들은 오줌 싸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저는 어렸을 때 오줌을 종종 쌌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겨울에 오줌 싸면 아주 심각합니다. 그렇죠? 날도 추운데, 날도 추운데 오줌 싸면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그리고 솜잎을 깔아놓았는데 그 위에 지도 그려놓으면 심각해집니다. 또 잘 마르지도 않아요. 또 그렇죠? 아, 그래서 늘 조심해요. 조심. 어렸을 때도 제가 어, 겨울에 오줌 안 싸려고 조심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안 싸게 되던가요? 싸던가요? 예, 분명히 화장실 가서 놓는데 예, 이상하게 이불이 젖어 있어요. 분명히 화장실 가서 놓았어요. 예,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마음에도 어린 마음에도 이걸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 이 오줌 싼 걸. 그래서 밤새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저렇게 오줌 싼 걸 해결해 보려고 나름대로 또 감춰 보려고 어, 그렇게 애를 써보지만 감춰지던가요? 해결되던가요? 잘 안 돼요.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랑 주로 잤어요. 할머니. 예, 그 밤새 뒤치락뒤치락 이렇게 저렇게 어린 마음에 이걸 좀 감춰보려고 해결해 보려고 애를 썼지만 뭐 춥기만 춥지 이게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예, 그때, 그때 내가 선택하는 건 에이, 나같이 오줌 싸기는 나가 죽어야지. 그 나가 죽어야 되나요? 할머니를 불러야 될까요?
네. 제가 나가 죽지 않고 슬그머니 할머니를 이렇게 찔렀어요. 할머니, 할머니. 그러면 할머니는요, 그냥 단박에 눈치를 채세요. 또 쌌냐? 그러대. <laughs> 그러면 네, 그래야 돼, 네. 그러면 할머니가 자다가 일어나셔서 이불도 새로 꺼내주시고, 아, 내복도 다시 꺼내서 갈아입히시고, 아, 그리고 빨리 자라. 그래요. 얼마나 행복하던지. 그렇죠? 따뜻하고 편안하게 다시 그 이불 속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잤던, 아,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늘 죄 안 짓고 실수 안 하고 깨끗하고 완전하게 잘 살고 계신가요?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질 때도 있나요? 양심껏 얘기하십시오, 여러분. <laughs> 목사인 저도 그런 거래요. 뭐. 목사인 저도 아, 하나님 뜻대로 완벽하게 완전하게 살아봐야지. 아주 이를 악물고 뭐 필사적으로 노력을 해보지만 아유 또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음, 이럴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할까요? 아유 이거 내 힘으로 어떻게 해결해 봐야지. 음, 없던 것처럼 만들어 봐야지. 예, 그렇게 애를 쓸까요? 그리고 안 되거든. 에이, 잘 안 되는데 이제 그만 믿어야 되겠다. 그리고 교회를 떠나나요? 그럴 때 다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를 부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넘어진 실수와 실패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음, 그 믿음 갖고 십자가를 의지하시고 우리 날마다 예수를 부르며 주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 특별 새벽 예배 시작하면서 첫날 했어요. 음, 목사가 목회하면서 속상할 때가 있다 그랬어요. 속상할 때 언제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둡게 사는 거예요. 어둡게 사는 것. 음, 하나님의 자녀는 밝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둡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뭐 하나님의 자녀까지 갈 것도 없어요. 여러분 자녀가 밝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둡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맨날 뭐 혼날까 봐 주눅 들어서 살면 좋겠어요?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면 좋겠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종종 교회 안에서 보면 주눅 들어서 아, 혼날까 봐, 벌 받을까 봐, 저주 받을까 봐 그렇게 주눅 들어서 어둡게 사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목사는. 음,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밝게 살고요, 자유롭게 살고요, 행복하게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제 첫날은 나같이 비천한 죄인도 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신앙의 길 걸어가다가 종종 마귀의 미혹이죠. 야, 너 같은 게 무슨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냐. 너처럼 비천한 자가, 너처럼 죄 많은 인생이, 예. 너는 원래부터 죄가 많아. 이런, 이런 죄책감을 넣어줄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것이 나같이 비천한 자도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은혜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마귀에게 속으시면 안 돼요. 아유, 그렇지. 저렇게 엄마 뱃속에서부터 예수 믿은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 예, 나, 우리 집안, 또 내가 살아온 과거, 얼마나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데 나 같은 게 무슨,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마귀가 주는 생각이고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말갛게, 특별히 그 어떤 죄인도, 그 어떤 죄인도 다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사람, 어떤 비천한 사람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우리 첫날 어제 배웠고요. 오늘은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신앙의 길을 걸어가다가도 넘어질 때가 있죠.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실수와 실패가 있어야, 그래야 그게 사람이죠. 음. 우리나라 축구선수 중에 김민재라고 하는 축구선수가 있어요. 손흥민만 알면 안 되고 요새는 또 김민재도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은 골링을 넣는 사람이 아니라 수비하는 사람, 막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잘 막는지 뭐 그냥 대단해요. 이태리인가 거기서 하는데. 근데 얼마 전에 아마 실수를 해서 어, 위험했던 것 같아요. 질 뻔했나 봐요, 그 팀이. 이렇게 잘하던 선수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실수. 음. 아, 내가 실수해서 미안하다고 글을 올렸대요. 음. 그랬더니 감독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실수를 안 하면 그게 사람이냐? 그렇게 얘기했대요. 아, 괜찮다는 거죠. 실수도 안 하면, 야, 사람인데 실수하지. 실수할 때도 있지. 음, 어휴, 그 감독이 아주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실수할 때가 있고요, 실패할 때가 있어요. 음. 실수하고 실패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휴, 나같이 실수하는 건 나가 죽어야지 뭐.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나요? 아니면 내 실수를 만회하려면 아주 그냥 더 지독하게 내가 그냥 교회 생활 해야 돼. 예. 그리고 지독하게 교회 생활 할래요, 여러분?
지독하게 교회 생활을 하면 할수록 지쳐요. 그리고 절망감만 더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십자가를 붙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셔야 돼요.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은 누구의 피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죽기 살기로 붙들어야 될 것은 내 노력이나 내 공로로 하나님 앞에 깨끗해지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으려고 몸부림치는 삶이 아니에요. 지독하게 교회 생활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아야지 이게 아니에요. 죽으나 사나 뭘 붙들어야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자유로워져요. 음, 그래야 죄를 해결해요. 아, 그래야 다시 기쁘고 밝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첫 번째 은혜는요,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시는 용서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믿는 자들을 다 씻으세요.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 네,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 시작. 아멘. 어찌할꼬, 아, 이럴 때가 있어요. 아이고, 이 죄를 어떻게 하나, 이 무지함을 어떻게 하나, 아, 그런 걸 깨닫는 거예요. 이 죄를 어떻게 하지? 어찌할꼬, 어찌할꼬. 예. 어, 어떻게 해야 된대요? 삼십팔 절 시작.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니 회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그리고 누구를 붙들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래요. 예수를 믿으라는 거죠. 예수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뭘 받아요? 죄 사함을 받아요. 용서받게 될 줄, 되는 줄 믿습니다. 또 선물도 받아요. 뭘 받아요? 성령님을 받아요. 그렇죠? 이것이 근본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우리는 어찌할꼬, 이거 어떡하지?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길이 없네. 근데 해결의 길이 있는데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돌아와야 돼요. 십자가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해야 돼요. 그러면 주의 피로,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삼십구 절도 볼까요? 삼십구 절 시작.
아멘. 이 약속은, 이 은혜는, 이 하나님의 은혜는 너희, 너희 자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 우리 어제 배운 말씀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어떤 비천한 자도, 어떤 비천한 자도, 어떤 죄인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앞으로 늘 달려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안에 주신 성령님을 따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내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몸부림치는 게 아니라 늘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의 원죄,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우리에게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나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번 원죄를 용서받았다고 해서 죄 안 짓는 게 아니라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또 실수하고 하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어요. 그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아이고, 주님이 나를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셨는데 내가 죄 안 짓는다, 안 짓겠다고 어, 결심하고 약속했는데 또 넘어졌네. 아유, 지난번에 넘어질 때 한 번만 봐달라고 그러고 또, 또 용서받고 어, 다시는 안 그런다 그랬는데 또 넘어졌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 번, 나가 죽는다. 이 번, 다시 십자가를 의지한다. 어떻게 하실래요, 여러분? 죽는 것보다 낫죠? 근데 길이 그거밖에 없어요. 예. 가룟 유다는 나가 죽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다시 주님을 의지한 줄 믿습니다. 그렇죠? 아, 그 차이예요. 음. 왜 그럴 수 있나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했어도 다시 다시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할렐루야, 다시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음. 그래서 양심적인 사람들 가운데는 네, 넘어지고 실수하면 못 일어나는 사람들 많아요. 아니요, 양심을 따라 살지 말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사 장 <clears throat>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을 읽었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에요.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에요. 넘어질 걸 아시는 분이에요. 실수할 걸 아시고요. 실패할 걸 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십육 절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 우리는 뭘 받고? 긍휼하심을 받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그렇게 넘어졌을 때 또 실패했을 때 그럴 때에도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된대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얼마 전에 제가 성막할 때 지성소, 그리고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 법궤 위에 있는 속죄소라고 하는 법궤 뚜껑, 덮개에 대해서 설교한 적이 있어요. 바로 그것을 연상합니다. 그것을 연상합니다. 우리 안에는 실수와 죄와 허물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그 우리의 모든 실수와 허물과 연약함을 덮으시고 덮으시고 또 덮으시고 또 덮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지성소의 법궤 속죄소를 이야기할 때에 뚜껑으로 덮으셨어요. 그렇죠? 속죄소는 덮는 뚜껑입니다. 그 안에 있는 우리의 부족함, 허물을 주님이 뚜껑으로 덮으셨어요. 천사들의 날개로 또 덮으세요. 음. 향연, 분향단에서 향을 피우는데 그 향 연기로 또 다 덮으세요. 음. 그리고 소와 염소의 피로 또 덮으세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보혈로 또 덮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실수도 아시고 실패도 아셔서 그래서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덮으시고 또 덮으시고 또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잘 믿다가 실수하고 실패했을 때 두려움에 빠져요. 그래서 나가 죽는 가룟 유다도 있지만 도망치는 베드로도 있었어요. 사실은 베드로 도망쳤어요. 에이, 나 같은 게 틀렸다. 내가 예수님 죽기까지 따르겠다 그래놓고는 세 번이나 모른다 그랬으니 아이고, 이 회복 불가능이야. 아, 그리고는 낙심해서 도망갔어요. 고향으로 도망갔습니다. 갈릴리로 도망갔어요. 음.
여러분 어떻게 하실까요? 도망가야 될까요? 사도 바울 같은 이는 예수 믿기 전에 그 마음의 어떤 죄책감 이런 것 때문에 종교적인 열심으로 아주 얼마나 열심히 나름대로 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 안에 자유와 기쁨이 없는 거예요. 행복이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실패했을 때 이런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떠나야지. 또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실지도 몰라. 그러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해봐야지. 예. 그리고 더 열심히 하는 척해요. 정말. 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교회 안에 종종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들 보면 그 속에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그 안에 있는 죄, 죄책감, 음, 자기의 실패 이런 걸 좀 보상하려고, 음, 공을 좀 세워보려고, 그래서 자기 노력으로 자기 공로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다시 만회해 보려고 몸부림치면서 아주 필사적으로 교회 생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요, 갈수록 지칩니다. 음, 갈수록 어두워져요. 그것으로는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할 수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는 길은 우리 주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예비해 놓으셨다고. 음, 너희들 넘어질 거 내가 다 알고 있다고. 음, 그러니 다시 와라. 내가 다시 용서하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십삼, 오 절 먼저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했다고 주님이 우리를 버리신대요? 안 버리신대요? 안 버리세요. 여러분 누군데요? 예수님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여러분이 또 실수하고 실패했다고 에이 너 같은 거 쓸모없다. 그리고 하나님 결코 버리시지 않는데요. 떠나시지도 않는데요. 그러니 여러분 지레 겁먹지 마십시오. 하나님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세요. 로마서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육 절 말씀도 읽을까요? 육 절 시작.
아멘. 주는 나를 어떻게 하시는 분이에요? 네, 돕는 분이시래요. 무서워하지 말래요. 그렇죠? 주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다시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주님, 우리를 돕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신앙의 길을 걸어가다가 음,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결심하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열심을 다해서 아, 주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그랬지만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두려움에 빠져서 도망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날 버리실까 두려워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고요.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결코 떠나지도 버리지도, 버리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넘어졌을 때에도 십자가 앞으로 달려가는 지혜로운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잘 회복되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신앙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헌금 우리 이인경 집사님 외에 여러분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특별 새벽 예배로 모여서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저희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속죄하시는 은혜, 도우시는 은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들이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에 물러나는, 물러서는 자들 되지 말게 하시고 십자가 앞으로 더 가까이 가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를 의지하는 가운데 세상을 이기게 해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백성들 모였습니다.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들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도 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의 나라에 쌓아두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